그동안 영상 보면서 남자 새끼가 참 쪼잔한 성격이라는 걸 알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천안 먹을 것 좀 주는 걸 가지고 태클을 걸다니 그깟 냉장고 음식 몇 푼이나 된다고 미치겠네. 흐흐흐흐흐흐.
야, 또 뭘 잔뜩 갖고 가냐? 남풍아, 이거 뭘 잔뜩 갖고 가? 아유, 매일매일 라면 밥해서 먹어야지.
ผักมานี่มาก็เยอะสองคนเนี่ย ข้าวมาก็เยอะ
썬코. <laughs> 한참 한참 끌라이어가지고. 저번에도 라면 엄청 가져갔는데 그거 다 먹었어?
ไปยังไงมาปิ้งแดงนะ
ปิ้งไปว่ามีแต่ตังค์
ไปครัวไปนั่งไปเที่ยว
야, 남풍아, 뭐 주려고 냉장고 뒤져. 그만 줘. <laughs>
ไปเลย
너무 많이 주지 마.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댓글을 읽다가 재미있는 댓글을 봤는데 쪼잔하니 어쩌니 그런 말씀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집에서 가져가는 거를 제가 싫어하는 거지 집에 와서 먹는 거는 제가 한 번도 뭐라 한 적이 없거든요. 이게 이제 사람마다 생활하는 게 다른데, 저는 저희 집에 지금 살고 있는 제 집에서 물건이 나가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요. 또 폰 같은 경우에는 매주 오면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용돈 주는 모습이 그냥 계좌이체로 바로 싸주는 거라서 이게 잘 나오지 않는 건데, 한 달로 주는 게 아니고 왔을 때 와가지고 이제 가고 나면 남풍한테 용돈을 보내주라고 하거든요. 매주 주는 용돈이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적겠지만 현지인들의 최저임금에 비하면은 절대 적지 않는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방값 같은 거 따로 보내주고, 또 뭐 살 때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 돈 또 따로 보내주고, 또 밥 굶고 다니지 말아라고 매주 식비로 해가지고 따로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절대 적지 않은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를 굉장히 짠돌이로 보시는 것 같아서 이번 댓글을 보고 제가 좀 짜게 생활을 하나 그런 거를 느끼면서 라면 좀 사가지고 폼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방문을 해가지고 어떻게 지내는지 가서 보고 필요한 물건 있는지 좀 사주고 라면 몇 개 사가지고 <laughs> 방문을 한번 해보려고. 참 이런 댓글들이 달리면은 마음이 제가 조금 아파요. 저는 그래도 열심히 도와준다고 하는데 딱 한 장면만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기 때문에 마음이 아픕니다.
열라면 사면 되겠다. 열라면.
비싸요. 한국 라면 비싸요.
한국 라면 비싸요? 그 4개만 사자 그러면은. 그래도 한국 라면 사다 줘야지. 이거 C 사자. C. 매워요 매워요 이거. 응? 봐봐. 이거 등. 이거 등. 야, 이거 참기름에는 팽이네.
No 팽, no 팽 싸요.
노팽 사자고?
안 비싸요, 싸요.
<laughs>
와, 선재야.
그 선제 있어?
라면.
그거 하나 사갖고 가자. 그러면 우리 먹게. 그거는 비빔면.
네. 선재 라면.
남풍이 한국 라면 비싸다고 조금만 샀습니다. 이거 한 박스 사자니까 이렇게 틈새 라면 이런 거 한 박스 사면 되지. 70만 깁이네. 이걸로 사자 남풍아. 이거
파우다이.
혹센.
너무 비싸요.
한 3만원 정도 하네요. 그래, 이거 사. 오빠가 살게. 이렇게.
오빠 돈 없어요.
<laughs> 돈 없어요. <laughs> 이거 하나 사다 주자. 그래도 한참 먹을 나이인데.
태국 라면 사요.
태국 라면 사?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이 라면은 쌉니다.
이거
이거도 세비야? 12만 7천 깁인데 뭐가 세비인데? 홈 뭐 좋아해? 근데 이거는 라면이 양이 되게 작아요, 하나가. 그래, 그거 한 박스 사다 주자 그러면은 15만 8천 깁이네. 10,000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오케이, 100,000, 오케이.
<laughs> 과자도 몇 봉지 산다고 그러네요. <laughs>
큰 거 사요.
큰 거 사.
No 팽, 많이 많이. 여기. 선물 있어요?
계란도 한 판 사다 줘야 될 것 같아요.
라면하고 계란하고 과자 몇 봉지하고 사가지고 홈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란 <laughs> 영수증 보냈대. 계란하고 라면하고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응? 홈 왔어?
아직.
아직 안 왔어? 여기 놔둬야지. 여기 놔두자.
야,
쟤 오토바이를 안 타고 다니냐, 남풍아?
가까워요. 콜라요. 오토바이 기름 비싸요.
기름 비싸요?
네.
야, 그래도 교복 입은 거 보니까 좀 색다른데, 어?
어,
남풍아.
응? 폼 너무 멋있어요.
폼 너무 멋있어?
네.
폼 어디가 멋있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다 안녕하세요 하니까 이상하네. 어? 가, 라면 먹어. 라면 사왔어 내가. 이 봐봐.
괜찮아요?
응, 서울대 한국어네.
서울.
<laughs> 어?
서울 가요?
서울대학교. 응, 가보자. 방에 한번 가보자. 되게 잘 지내나 한번 봐야죠. 응. 눈콘 어디 갔어?
됐어.
아, 그래? 도망갔어? <laughs> 비디오 찍으니까 도망갔네. 응? 오토바이를 여러 개 놓아놓구나. 아우, 남자 냄새. 이 양말, 이게 양말, 이게 뭐니? 어?
폼 오빠 주요. 책상 하나 주세요. 오빠 no no.
책상 하나. 아, 그래, 내가 그랬어? 책상 하나 사면 되지. 다음에 올 때 사가지고 사다 줄게, 그러면 책상. 알았어?
네, 의자 10분
아,
의자 10분 사요.
의자? <laughs> 의자가 목욕탕 의자도 아니고 저거 뭐야? 여기는 책상 파는 데 없잖아.
있어요.
여기도 있어?
시장.
여기 시장 가면 있어?
응.
그러면 시장 한번 가보자.
เปิดตลาดหน่อยเนาะ โอ้ย 저 너무 กินข้าวแล้วยัง먹어요.
그럼 시장 한번 가보면 되지.
시장.
낀카오 했어? 홈 낀카오 했어?
아직.
아직? 야, 아직도 배웠어?
아직 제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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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같이
식당.
식당 바이에? 여기서 안 먹어?
지금 냠 폼 먹어요. 지금 만들어요.
아, 만들어서 먹는다고? 저희 신발 냄새 이거 걸레 냄새지. 이거 냄새. 저거 걸레 냄새 저거 빨아야 되는데 안 빠니까 얘들이. 그래도 공부는 한 태가 나는데요.
그 실력이 이런 거야.
기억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깜빡했어요. 까먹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하네요, 생각보다.
와,
이게 뭐야? 몇 개 맞았어? 이 동그라미가 맞은 거야? 이게 오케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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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못해, 아니.
8 9.
9개 맞췄어? 20개에서 9개야?
때도 네.
열심히 해야지. 이제 여기가 두 명이서 살고 있는 3만원짜리 황태호입니다. <laughs> 방에 옷걸이도 없고 선풍기 그냥 딸랑 하나. 이렇게.
선풍기 만들어요.
선풍기? 선풍기 한번 틀어봐봐. 왜 소리가 얼마나 큰데?
여기 마 번 이렇게. 그냥 인천 저 여기 듣고 한 마 번.
아, 선풍기가 안 좋구만.
그러니까 여기 뭐 저.
<laughs> 아, 뭘로 고정시켜놨어?
소리 너무 커요.
그래서 선풍기 한 대 사줄게.
버스 막 왜 그
이마에는
살기는 해야 되니까 여기가 너무 더워서 선풍기는 있어야 돼요. 야, 너네 쌀은 많이 갖다 놨다. 능콘 능콘. 이거는 장모님이 저번에 보내주신 건데. 장모님 보내주신 거고 이거는 친구 집에서 보내준 건가 봐요.
아, 뭐 짜바다는
반가만이지 갖다 놨네 쌀은.
아,
굶어 죽지는 않겠다. 어? 봄.
네?
굶어 죽지는 않겠어.
굶어 죽어요.
이제 아이고 남자애들 둘이 사니까 그냥 난리네 그냥. 어? 이 청소 왜 안 하냐? 청소해야지. 어? 아나마이 왜 노야?
청소ซ้ำนี่แหละ
미인.
매일매일 하는 게 이거야?
밥 해요.
응?
밥 해요.
다 빼요.
여기 같이.
아유, 이거 어떡해. 변기 봐봐라. 아이고미. 보여주기도 민망하네요. 그냥 현지 대학생들 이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예요. 보면 여기서 두 명이서 살고 있어서 괜찮은 건데 이런 방에서 막 5, 6명씩 생활합니다.
또 바꾸요.
<laughs> 밥 왜 이렇게, 밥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네. 엄마 밥 봐요. 너무 남자 좋아요.
네,
No. <laughs> 엄마 밥 no.
너? 어,
cho hay khỏiเป็นมือกี้มือสง่ายอย่างเงี้ย
오래됐구만 밥 해놓은 지.
มาเสิร์ฟ
ก็มีหัวไอ้มาสกีวะคอยปรุงเมื่อกี้ได้กัดนะคอย
ในห้องโอทูไบใต้
오토바이 따이야?
ใต้ ใต้ภูมิวายโยจิบแอ คายโย คิชุกซาเลยใต้
Why 따이? 집에 와요. <laughs> 그 남풍아 뭐래? 뭔 말이야? 나 모르겠다.
오토바이 계속 계속 이렇게 따 계속 계속 죽어요 이렇게.
계속 죽어요야?
하요 소리. 아, 이거 있어요. 이거 또 있어요.
이거 또 있어요? 이거 원래 계속 있었어.
응?
시동이 잘 안 켜지나? 이거 오일 언제 갈았어? 오일 안 간 거 아니야? 오일? 엔진 오일?
บางที่เดี๋ยวไปเปลี่ยนเนาะ
มันหนังเหรอ
บางอาทิตย์เนาะอีจูอีจู นี่
2주?
เบอร์ไป ที่เจอ
2주밖에 안 됐어?
3จุ
그러면은 그 오토바이 일단 타고 와. 타고 와봐. 어떻게든 끌고 오든 타고 오든 저기 와야 고치지.
네.
미스터 김한테 고쳐달라 하게 고쳐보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하나씩 말썽이 생기네요.
품 밥 먹어요 가요.
빨리.
ไปห้องนะ
빨리 밥 먹고 와 가서.
바이바이 네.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러 가나봐요.
나 그거 봐 여기. 어,
책상하고 의자하고 하나 사줘야 될 것 같고, 선풍기를 하나 사달라고 하니까 선풍기를 하나 사줘야겠습니다.
กด와요 봐. ภูมิผู้หญิงอ่ะภูมิยาจ้านะคือมาโย했어요.
<laughs> 여자예요, 여자.
<laughs>
<laughs> 자기가 만든 거 갖다 놨어요. <laughs>
โอเค
네. 맞아요. 막 품 라면 이거 맛있어요.
아, 폼 그거 라면 좋아해?
네.
그래도 까올리 라면 있잖아. 까올리 라면 싫어?
좋아요. 비싸요. 어떻게 이렇게 미인 미인 먹어요?
<laughs>
네, 노란색. 나 품 같이 네.
아니, 오빠도 이거 맛있더라. 오빠도 먹어봐요 했는데 맛있었어, 셉이야.
먹고
오빠가 끼긴 했다니까?
짜다.
이제 태국 라면 양이 좀 적어요. 싼 대신 양이 좀 적어서.
약 가요. 약 몸이.
근데 이게 생라면으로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 되게 꾸적꾸적 맛나요. 그거는 맵다. 매워.
매워요. <laughs>
그래야 라면 안 사달란 말 안 하지. <laughs>
น้อยๆนะ 어떡해. 나 그 엉덩 아파요. 그냥 앉아요. 그래요. <laughs> เป็นโซฟาเลยนะเป็นโทเสียจาน
탁자를 지금 사러 가자 해가지고 한번 가보자고 했습니다. 이 앞에 시장이 차 타고 한 10분, 5분, 10분 가면.
เดี๋ยวที่เป็นยันมา
공부 열심히 하고 와. 공부 열심히 하고 와.
네.
바이바이. 바이.